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WBC 복지TV 뉴스 24입니다. 국민의힘 최보윤 의원이 대한민국 헌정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최 의원은 실천하는 정치를 소신으로 삼아왔는데요. 장애 주류화를 위해 법과 제도 개선에 앞장서는 의원의 목소리, 송순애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25일 서울 여의도 국회의원회관 407호에서 헌정대상 수상의 영예를 안은 최보윤 의원의 목소리에 직접 귀 기울일 수 있었습니다. 단순한 수상 소감을 넘어 그의 목소리에는 장애인의 권리를 근본적으로 보장하겠다는 확고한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제22대 국회 1차년도 의정평가 대한민국 헌정대상을 받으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최보윤 의원께서 제22대 그 국회 1차년도 의정평가 대한민국 헌정대상 수상하셨는데요. 그 배경은 무엇인가요?
이렇게 1년 내 의정활동에 대해서 바라봐 주시고 또 따뜻한 평가 내려주신 데 대해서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번 헌정대상 수상하게 돼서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의정활동을 하면서 이제 법안 발의부터 그리고 예산 확보, 또 법이 이제 시행된 이후에 이제 상황까지 챙겼던 부분에 대해서 좋게 평가를 해주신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헌정대상의 그 평가 기준이 12개 항목이 있었는데요. 그 최고 강점이 어떤 부분이었을까요?
아무래도 현장의 목소리를 담은 의정활동을 했다는 부분에서 좋게 평가해 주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이제 당에서 비례 1번을 받고 무거운 책임감을 갖고 의정활동을 1년 동안 해왔는데요. 다양한 현장의 목소리가 또 장애계뿐만 아니라 또 소외된 그런 영역의 부분을 좀 챙기고자 노력을 했었고요. 그중에서 이제 82건 정도를 제가 대표 발의를 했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통과된 법안이 우리 장애인 지역사회 자립 및 주거전환 지원에 관한 법률 개정안과 또 모바일 장애인 등록증 발급 근거를 마련했던 장애인 복지법 개정안, 또 장애인들 관광 취약계층 접근성을 높이기 위한 무장애 관광 4법이 이제 국회 본회의를 통과해서 이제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별 없는 사회를 위한 그런 성과를 계속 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최보윤 의원의 이야기는 한 의원의 성과를 넘어 우리 사회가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구체적인 방향 제시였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낮은 문턱을 하나씩 허물고 내려는 확고한 신념과 따뜻한 공감이 함께 했습니다. 최보윤 의원이 평소 소신으로 삼아온 실천하는 정치, 법안 발의에서부터 예산 확보, 행정 이행까지 끝까지 챙기는 그의 철학이 높이 평가받으며 이루어낸 결실입니다.
AI for Humanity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기술은 인간을 향해야 한다는 신념으로 국회에 들어오게 됐고요. 그런 신념을 바탕으로 해서 AI 등 신기술이 모든 분들에게 닿을 수 있는 포용적인 정책을 꿈꾸고 이를 실천하기 위해서 국회에서 정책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저희가 가깝게는 의료기기 그런 보조기기를 들 수가 있는데요. 그것에 대해서 공적 급여로 받을 수 있도록 급여화를 촉구하고 실제로 급여화가 된 사례도 있고요. 또 우리가 스마트홈 부분도 있고 또 의수나 의족 같은 것들을 로봇으로 한다든지 여러 가지 이제 기술들이 또 우리 삶을 더 풍요롭게 할 수 있는 그런 사회를 꿈꾸기 위해서 그런 정책들을 마련하는 부분도 있고요. 이런 부분들이 사실 장애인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을 위한 기술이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구체적으로 장애인분들을 위해서는 또 다양한 장애 유형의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술이 발전될수록 장애인분들에게 어떤 도전과 기회의 그런 삶이 펼쳐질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모두 날개를 달고 꿈을 꿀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기술을 이용해서 더욱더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최보윤 의원은 법안을 발의하기 전부터 관련 단체와 정부 부처를 찾아가 긴밀히 소통합니다. 무분별한 입법보다는 현 시스템에서 해결 가능한지 먼저 검토하고 필요한 부분만을 골라 체계적으로 법안을 묶어냅니다. 법이 통과된 후에도 예산 확보와 부처 간 협력을 꼼꼼히 챙깁니다. 이것이 바로 그가 말하는 끝까지 챙기는 실천하는 정치의 참 모습입니다.
제가 국회에 들어올 때부터 저는 유엔 장애인 권리 협약에 맞는 그런 글로벌한 기준에 맞는 우리 장애인 정책이 국내에서 이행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세트법을 두 차례 걸쳐서 대표 발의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시대의 변화 또 국제적인 흐름에 맞게 우리 법이 개선돼 나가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고요. 또 포괄적 접근권을 계속 말씀을 드려왔는데요. 어떤 한 분야가 아니라 우리가 접근성 향상을 위한 여러 가지 포괄적인 정책과 제도들이 마련되어서 권익 향상이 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을 계속 신경 쓰고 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상 전반에서 장애인분들이 또 고령자분들이 또 소외되는 분들이 없도록 실질적인 체감하는 정책의 변화를 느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모든 분들이 소외되지 않는 사회를 꿈꾸고 특히 또 장애인분들이 소외되지 않은 사회를 꿈꿉니다. 그래서 장애인분들이 주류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주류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포용적인 사회를 꿈꿉니다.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우리가 궁극적으로 나아갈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장애의 주류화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리고 장애인 인지적인 관점이 정책 전반에 반영될 수 있도록 법과 제도 개선에 앞장서고 법 통과 이후까지 꼼꼼히 챙겨보겠습니다.
복지TV 뉴스 송순애입니다.